하나님의 처소 성령의 교회라는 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구약 본문 말씀은 제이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을 묘사하는 대목이 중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동안에 그 백성에게 희망과 위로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그 주제로 삼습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 말씀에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요한은 신약에 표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합니다. 학자들이라는 것은 지혜와 지식은 세상 지혜와 지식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한 절에서 그 핵심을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학자처럼 말할 수 있게 하셔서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나를 깨우치신다. 내 길을 깨우치시고 학자처럼 알아듣게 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학자는 림무드라고 번역된 말은 문자 그대로 하면은 학교에 있는 사람입니다.
가르치고 배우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구약을 보면은 모세는 나는 혀가 둔하고 말이 어눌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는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와, 사람이라고 했고, 예레미야는 나이가 어려서 말을 잘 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가르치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시는 삼 대 사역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주님이신 여호와께서는 성령의 생각을 아시고 분별하시고 전하고 받음으로 세상 끝날까지 복음 전파하라는 지상 명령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의 대언장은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너희와 항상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십 장 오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사순절은 하나님의 지상명령을 실행하려 고난의 선잔을 마시며 십자가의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거나 뒤로 물러서지 아니했습니다. 채찍에 빠져 쓰러지고 쓰러지는 상황을 이미 이사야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으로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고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던 것이 주님이 감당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나는 공로가 없죠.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학자의 입을 열고 또 우리가 그 받음으로 그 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라는 주제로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밖에 없습니다. 이 말의 뜻은 당신이 무엇을 한다고 구원받는 길이 아니다. 혹은 내가 잘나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시대가 흐르면서 변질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학자에 대한 간절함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 후에 영적으로 자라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이제는 전에 몰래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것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함을 얻었다는 것은 복음이요, 생명이요, 영생이요, 천국의 문입니다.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습니다. 성육신 하신 주님은 화평의 복음입니다. 화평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간절함에 묻어나오는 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의 주제는 화평의 복음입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화평의 복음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은 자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처소에서 하늘 보좌에서 영광의 복음이여 세상에 화목하라고 오셨습니다. 이는 평화의 복음입니다. 그 평화의 복음은 예수님의 사역 전반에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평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평화의 복음이죠. 칠십 인 사역에 파송하면서 평화를 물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안이, 집이 평안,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는 부활 오신, 부활 후에 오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화평은 둘로 하나를 만드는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는 평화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은 거룩한 하나님이 제 많은 인생들을 십자가로 막힌 담을 허시는 시간입니다. 사건입니다. 사탄의 원수의 손에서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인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보좌에 들어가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복음은 십자가에서 완성됩니다. 십자가는 위로의 하나님이요 땅에서는 사람들의 거하는 것이요 수평적인 것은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는 예수께서 선포하신 신분 귀천 직업 무시하고 다 하나님의 처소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새 사람을 지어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법조문은 고린도후서 삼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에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법조문은 율법입니다. 율법을 폐하러 오신 예수님입니다. 이 둘로 자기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유빙, 새로운 존재가 새 사람을 지어 화평에 화평하게 하시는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으로 화평의 복음으로 신부된 교회로서 교회의 몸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new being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것이 화평의 복음입니다. 십육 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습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신다는 것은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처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전이신 교회에 임하는 것이 성령입니다. 그 교회의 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신부로서의 교회의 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이제부터라는 것은 그때는 진노와 하나님을 없는 자였던 우리가 이제부터, 지금은 외인도 나그네도 이방인도 아닙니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성전의 거룩함을 바깥들이나 이방의 뜰이나 지성소나 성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막힌 담을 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십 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입니다. 너희는, 우리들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전 위에 세우심을 입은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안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지체와 모퉁이와 주춧돌이 차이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면 차별이 없다는 것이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지식이나 부한자가 아니라 남녀노소 불문하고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종이나 자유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하나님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다는 것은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 학자의 입을 통하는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죠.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친히 간구하죠. 마음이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성령의 생각을 아십니다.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오늘은 우리가 사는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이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처소이신 에덴의 회복을 위하여 그때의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친히 막힌 담을 허시며 십자가에 달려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는 교회입니다.
사순절 첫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몸된 교회에 세워나가는 과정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어요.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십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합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입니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합니다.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닌 믿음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닙니다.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하나님의 처소이신 성령의 교회 시대죠. 성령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라. 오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처소인 에덴의 회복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인 신부로서의 교회의 건물로서 이어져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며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학자의 혀를 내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고난의 종이 우리에게 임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채찍에 맞고 쓰러진 사건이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고자 지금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의 완성으로 믿음의 주여 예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화평의 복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